열정이 부족해! 리듬을 따라올 수 있겠어? <laughs> 야!
받아보아라 빙장이다.
열정이 부족해!
채소까지 아프다.
반항을 위한 노래! 에이? 핫! 이것 좀 터트려볼까? 에이!
짜잔. 이, 이, 삼, 사, 오, 사주크란.
열정이 부족해! 에이!
짜잔.
푹 빠지면 안 돼. 번쩍번쩍 뜨고 잘 봐. 리듬을 따라올 수 있겠어?
전기 맛 좀 볼래? 도망치지 말라고. 전기 맛 좀 볼래? 도망치지 말라고.
좋아. 도망치지 말라고.
아, 나는 이렇게 가, 아니, 아니, 가나 모르겠네. 그 좀 그만하지.
전기 맛 좀 볼래?
도대체 장비가 왜 이러는 거지? 애당초 일에 사용하는 게 아니었어.
짜잔.
으아!
터져볼래?
어라? 살아있었구나. 이걸 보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.
도망치지 말라고.
저 내 철가름을 들어라!
짜잔.
열정이 부족해!
핫!